그녀는 마치 스무 살 같았다.
할머니, 뭐 더 도와드릴 건 없어요?
됐단 게. 그려 신호총각은 여서 살만하다냐? 또래 친구 없어갖고 어째 심심해보제?
아, 아니에요. 이렇게 젊은 할머님이 계신데. 엄청 젊어 보이세요.
지랄하고 자빠져부대 참말로. 나 아흔아홉 살이요.
네?
이 마을은 도무지 나이를 가늠할 수 없다.
아이고, 새파랗게 젊은 총각이 이 시골 동네에는 왜 와버렸대야? 서울에선 인기가 없는갑지? <laughs>
네.
왔다, 비가 올라는갑소.
나는 화장품 회사 직원이었다. 사람들의 동안 피부를 위해 노력하고 있지만 막상 나는 베시노 로션은 로즈마리, 라벤더, 병풀을 이용한
수고했어.
풀리지 않는 문제를 잡고 있다는 생각이 든 그때
이대로 그냥 사라져버렸으면.
나도.
제니가 내 앞에 나타났다.
안녕?
초면부터 반말이다.
저 아세요?
배신호? 피부미? 나 거기 거 쓰는데.
예뻤다.
몇 살이세요?
알 거 없잖아?
나는 제니의 당당함에 끌렸고 우린 금세 친해졌다. 친구 이상으로.
무슨 생각해?
아무 생각 안 하는데? 내가 옛날에 어떤 시골로 여행을 갔거든?
어디?
남원. 근데 되게 신기한 게 거기 할머니들이 다 피부가 고운 거야. 몇 살인지 모르겠.
특별한 게 있나 보네. 근데 자기는 몇 살이야?
왜? 내가 할머니일까 봐?
아니, 만나는 사람끼리 나이를 모른다는 게 좀 이상하지 않아?
안 이상해.
제니는 나이를 가르쳐주지 않았다. 나는 제니의 나이가 궁금했다.
지금 뭐해?
아,
내 지갑 뒤진 거야?
망했다.
화났어?
아니,
다행이다.
우리 처음 만났을 때 왜 사라지고 싶다고 했어?
힘들었어.
근데 왜 사라지지 않았어?
용기가 없었거든.
지금은?
자기가 있잖아. 화났어?
아니.
그게 제니를 본 마지막이었다. 제니는 어디로 갔을까? 전화도 받지 않았다.
제품 나왔으니까 한번 사용해봐. 아, 그 여자친구분도 우리 제품 사용하신다며. 한번 물어보고.
그녀의 집을 찾아가 볼까 고민했지만 사실 난 집 주소도 몰랐다. 나도 문득 사라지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렇게 나는 남원으로 왔다. 식물원에서 일하는 것도 즐거웠고 아무도 모르는 곳에서 새롭게 시작한다는 것이 행복했다.
신호야, 이거 조금 챙겨가야.
어, 네. 아, 뭐 이런 걸 다.
혼자 지르면 심심하잖여. 잘 좀 키워봐라. 잉?
감사합니다. 내일 뵐게요.
그래, 가봐라.
네.
잉?
네.
응.
아, 깨져버렸네. 할머니 괜찮으세요? 할머니.
나는 제니를 다시 만났다. 모든 것이 똑같았다. 눈, 코, 입, 그리고 깨끗한 피부까지.
아, 죄송합니다.
이게 로즈마리랑 병풀인데요.
이게 염증 치료도 해주고 진정도 되고 좋으실 거예요. 혹시 집이 어디세요? 제가 모셔다 드릴게요.
다 했지요.
초면부터 반말이다.
동네에서 또래는 처음 봐요. 없다고 들었는데.
<laughs> 지랄하고 자빠져 보네.
왜 욕을 하지?
혹시 이름이 뭐예요?
소자 엽자 소엽.
그럼 우리 동네 친구인가?
무엇서 반말이요?
죄송합니다. 근데 이 풀은 어디에 쓰려고 이렇게 많이 캐...
제니를 닮은 그녀는 또 사라졌고 내 평온했던 일상은 다시 그녀로 가득 차버렸다.